여기도 식사가 가능한 곳인데,
아, 저기도. 아.
아, 완전히 저 지금 취해 있어요.
네, 저희는 이제 사 일차 첫 일정 히밥님 점심 식사를 위해서 알파나르 seafood 마켓에 와 있습니다. 두바이 관광청에서 직접 히밥님을 모시고 갔으면 좋겠다고 선정해 주신 식당이고요. 한번 내부도 보겠습니다. 이쪽은 이제 옛날 두바이 간식들 그리고 기념품을 간단하게 파는 마켓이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아랍 전통 디저트들 그리고 싱싱한 해산물들이 얼음 밑에 깔려 있습니다. 여기서 직접 생선을 골라서 조리 방법하고 사용할 향신료를 고르면 이제 테이블로 가져다주는 시스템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제 아랍 전통식으로 바닥에 앉아서 식사를 하실 수 있게 테이블도 세팅이 되어 있고요. 지금 사전 이동팀은 먼저 도착해서 이제 카메라를 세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제 히밥님 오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매니저하고 메뉴 confirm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Then desert, three desert.
But I think I think the table is a little bit small for the everything.
But 테이블이 안 될걸요?
Which we can we can join tables.
Okay. Because sunlight, sunlight is good.
Can you, can you set the table here? Main cam이.
자, 이제 사 일차 점심 식사를 위해서 히밥님이 식당으로 오고 계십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 식당이 이거밖에 없어 여기 주변에. 이게 맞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히밥입니다. 네, 이곳은 두바이 관광청에서 직접 추천해주신 알 안녕하세요 여러분, 히밥입니다. 이곳은 두바이 관광청에서 직접 추천해주신, 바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 마켓?
음.
여기 안에 뭐 마켓이 있다는데 식당 안에 마켓이 있다고?
저희 이제 식당 매니저님이 히밥님 투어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Started from here, started from Ras Al Khaimah and Stones and Stucco and old life as well.
아,
음, 여기도 식사가 가능한 곳인데 아랍 현지식으로 좌식에 앉아서 먹는 곳입니다.
Which is all they was using for spices sixties and seventies before the kids was last Lokaimat, which we're gonna see in the video.
네, 여기는 어제 저희 스텝 위해서 어제 버거를 준비했었는데 히밥님이 하나 드셔보고 너무 맛있다고 이거 먹방으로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여기 포장하러 왔습니다. 저희가 히밥님을 위해서 지금 소고기 버거 삼십 개 그리고 치킨버거 삼십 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가게 내부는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가 현지식 버거인데 어제 직원한테 들어보니까 가격이 개당 오 디람, 이제 한국 돈으로 한 천팔백 원 정도 하고요.
Okay, okay, वहाँ कैसे आएगा?
이게 이제 저희가 히밥님을 위해서 준비한 버거들이죠.
उधर कैसे आएगा? Go not working, go delivery guy, delivery, bringing vegetable boy.
아,
Hmm. Look. हाँ जाओ दो। हाँ हबीब दो सौ अस्सी दिरहम की चीज। हाँ। हम्म। How is it? Good. Good. Yeah.
이렇게 이제 히밥님이랑 히밥님이 오늘 버거를 드실 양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자, 지금 저희는 이제 히밥님 사 일차 요트 투어 일정을 위해서 선착장에 도착했고 요트 세팅 중에 있습니다. 자, 이제 디제이 테이블 세팅 마쳤고 음식 이제 세팅하고 있습니다. 양념치킨, 닭꼬지, 무말랭이, 도토리 무무침, 족발, 그리고 겉절이 김치까지 이렇게 전부 다 두바이 불고기 푸드에서 저희 소닉 이엔엠과 히밥을 위해서 지원해 주셨습니다. 자, 저희는 지금 두바이 하버 선착장에 나와 있고 이제 히밥님이 도착할 예정입니다.
빰빠빠빠빠빠. 우와! 와. 아, 아까
혹시 우리가 음식 준비한 거 사진 아직 못 보셨죠?
봤어, 봤어.
아, 오케이.
와, 어마어마하다. 무슨 간에 기별도 안 갈 정도로 준비했다고 처음에 들어서 아, 이따가 밥 못 먹겠구나 했는데 무슨 장어를 열 마리나 준비하셨어.
음,
어? 와, 대박이다. 와, 잠깐만, 이거 한 번만 찍어봐.
음. 여기 아인 두바이라고 두바이 눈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엄청 세계에서 제일 큰 대관람차.
어. 여기가 근데 들어갈 때 신발을 벗고 타셔야 되거든요.
오, 맨발 투어야?
네. 그래서 슬리퍼 하나 챙겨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Wow!
아, 맨발로 다니셔도 됩니다.
Wow!
아.
어, 안녕하세요. 아, 아, 완전히 저 지금 취했어요.
잘 주무셨어요? 여기는 이제 세팅해놓은 음식.
우와, 대박 사건. 나 이거 못 먹는데.
이게 두바이 불고기 푸드 배달 전문 업체에서 다 지원해 주셨어요.
대박. 이건 뭐예요?
그건 양념치킨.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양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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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여기를 나 혼자 오다니. 어머, 이거 뭐.
여기는 twin bed 침실이고 옆에 화장실도 있고.
와, 와. 아, 자고 싶어.
그리고 이제 요트 앞쪽에 보시면 자쿠지하고 sunbed도 있거든요.
자, 이제 요트에서 저녁 식사를 위해서 이제 한식 세팅 중입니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마십시오. 여기 또 수 있어?
의자 있어, 의자? 네.
아,
아, 저요? 네.
둘이 왔는데요?
아, 저 스물여덟이에요.
카메라 나왔거든요.
내일 가는 날이네.
그러니까요.
아, 이게 진짜 순식간에 갔다.
완전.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주도 분이시죠?
어, 어떻게 어?
저 제주도 사람.
어, 맞아.
진짜?
여기도 제주도 사람입니다.
아, 진짜요?
네. 어디에요?
저는 제주시 용담.
아, 용담이요. 큰 집이 용담이에요.
학교
사대부중?
사대부중 나왔어요.
어, 진짜?
어떤 거야?
아니, 미친 오빠가 사대부중이야. 고등학교네.
외고 나왔어요.
외고? 나 외고인데? 몇 기십니까?
몇 개이십니까?
제주외고 나왔어요?
네.
그럼 나이 차이 많이 안 나시네.
어,
어, 이거 학연지연이고 담기.
삼 기? 몇, 아유, 선배님.
어, 히밥님이 경민이 고등학교 후배래요.
누구?